아, 어떻게? How? 안녕하세요? How are you? 같은? Same. 보통의? 유제, 똑같죠, 뭘? 아, 어디에? Where? 지금? Now. 운동장? 불가한. 축구? 사카. 해도 되다? 네. 합류하다? 조이. 장난감하게? 토이. 너 아니니? 아, 긴? 로드. 시간? 스타일. 둘레? Around. 여기? Here. 오랜만이야? Randomness. 살다? Live. 부모님? Parents. 상당히? Quiet. 그들은? 네. 남자 연재? Brother. 여자 연재? Sister. 무엇? What? 가져오다? Bring. 장난감? 토이. 말하다? Say. 잘가? 부탁합니다? 왔습니다. 머리 다듬다. 사다. Bye. 가지러 집다. 책가방. 방문하다. BG. 여름방학. 시작하다. 무서운. Scared. 동안. 뭘할 거니? 개척, 어, 계획하다. Plan. 해외 부럽다. MBA. 연습하다. 스키 타다. 공부하다. 머무르다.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 7월. 8월. 9월. 10월. 11월, 12월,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요일날, 주, 오늘, 어제, 내일 tomorrow, 들리다 sun, 놀라게 하다 surprise, 어, 어떤 any, 계획? Plan, 아버지, father, 어머니, mother, 추억 기억, 파티, 깜짝 파티, party, 파티 party, 초대하다, 초대했다 mighty, mighty, 오고 있는 coming, 어쨌든 anyway, 거기에 here, 재밌는, 한가한 프리. 보이다 쇼. 행복한 해피. 초대장 인데시오. 내일 Tomorrow. 열다 오픈. 파티 파이. 여보세요 Love. 숙제 Homer. 보여주다 만약 먹으라면화나요 말도 안돼 이봐 해. 나쁜 녀석 해. 농담 질투나는 탐정 탐정 소설 흥미로운 흥미로운, 흥미로운. 어쨌든 anyway. 부러워하다 MB. 영리한 스마트. 모험생 고스텐대. 딱다 아 딱다 나오다 원하다, Want. 씻다, Brush. 기다리다, Wait. 화장실, Wait. 늦은, Play. 게으른, 화난, 항상, Risk. 곧, Soon. 마다, Eat. 먹다, Eat. 말하다, 시청하다, Watch. 마다 모든, 몸 함께, 아침 식사, 점심 식사, 저녁 식사, 청소하다, Clean. 가르치다, Teach. 공부하다, 쇼핑 가다, 어, 모욕하다, 샤워하다, 우리의 Our. 집에서. 미용학원 사원절 수학학원 미용사 배우다 즐기다 건물 계획 만나다 매일 듣다 그리다 보내다 오르다 산 연습하다 조용히 여러분 접시 세탁물 하루일과 자원봉사 묘사하다 장난꾸러기 키큰키 키 작은 뚱뚱한, 날씬한, 잘생긴, 우스운, 사람들, 무거운, 더, 무, 더 무거운, 생연필 가벼운, 값이 비싼, 값이 싼, 값이 싼 긴, 더, 나개게 나를, 개, 못생긴, 귀여운, 빠른, 목욕, 잘생긴, 곱슬머리, 날씬한, 게으른, 머리카락, 용감한. 똑똑한 스마트. 관하여 와. 형, 오빠 엘조가다. 눈 아이. 가족 페미. 말하다 Say. 때리다 Hit. 울다 Cry. 할 것이다 Will. 하지 않을 것이다 어지럽히다 잘못 Wrong. 결코 안타 다시 okay. 묻다 Ask. 수학수제 Esso. 진실 Re Trust. 거짓말 Lie. 갔다 Se went. 보다 왔다 so. 훔치다 훔쳤다 so. 믿다 Trust. 돌려주다 때리다 Hit. 아프다 거덕하다 진실한, 어, 거짓말쟁이, Lying. 있다 있었다, hour. 해야 한다, 어, 해야 한다, 에, 안다, 오줌 하다 아직 아니다, 아니야. 조용히, 더 이상, anymore. 더 멀리, Hardware. 그때, Then. 휴게소, 1 시간, 어따 어다, 돕 자, 덥다, 동의하다, ugly. 어디에 좋은, 피곤한, tired. 확신하는, so 어떤 any. 현명하게. 밤새도록 온라인. 그래서 so, 건강 추구조언 네? 네, 돌아오다 comeback. 지루한 bold, 잘못된 brown. 혼자인 around. 걱정스러운 embodied. 밖으로 뛰어나갔다 밖으로 Upside. 강아지 지난밤 right 아무것도 나쁜 점수 기분이 상한 다음의 Next. 항상 획득하다 이기다 윗. 짜증난 잘. 어. 실망한 Discipline. 지난 Rust. 아무도 않다 Arnold. 어, 피아노 개인데 금 매달 귀앓이 어, 먹다 보경하다 네? 가져오다 브레인. 오한 출. 병 질병 위 복부 약 메디슨. 통증 고통 스페인. 심한 통증 셰프팬. 치통 두통 배앓이 빨리 네틀린 어, 항상 어, 화장실 어, 화장지 네. 어, 딸꾹질 제채기하다 도착하다, 돌다회전하다, 근처에, 네, 여기, here. 이 근처에, 그러면 그 다음에, 거기에, 곧장 곧바로, 도서관, 구획블럭, 네? 네, 아, 길목기